보험으로 사업하기는 됩니다. 예비 대표님께서 목표를 세우시고 된다고 믿고 추진하시면 더딜지 몰라도 확실히 나아갑니다. 예비 대표님들이 각자의 사정으로 보험업에 들어와 보험영업을 하며 많은 경험들을 합니다. 좋은 경험과 하지 말아야 할 경험을 하고 있는 동안 보험으로 사업하기는 함께 만들어갈 사업에 대해 글과 영상을 통하여 많은 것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원수사와 같은 보수 문화의 수직적이고 굉장히 엄격하고 틀에 박힌 곳에서 그런 업무에 젖어 있다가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접하고 나서의 첫 번째 문화적 충격은 이렇게 젊은 대표들이 많다는 것이 놀라웠고, 두 번째 문화적 충격은 경력이 많지 않아도 성공적으로 보험으로 내 사업들을 진행하고 성과를 내고 있다는 것에 놀라워하셨습니다. 이런 괴리감이 있었다는 것이 한 발 더 나가 내가 아닌 곳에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분명 보험업계뿐만 아니라 세상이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고 우리는 안과 밖으로 모두 적응해 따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 경험을 바탕으로 과거의 모습을 앞으로 내 사업을 하며 젊은 친구들에게 그렇게 투영하려고 하다가는 분명 갈등도 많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싶어합니다. 좋은 회사 취직 대신 보험으로 사업하기가 좋은 직장이 되어 그 바람을 이루어 드리고 있습니다. 일을 해서 돈을 번다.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보험으로 사업하기 우리가 하려는 것은 그 다음 단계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수도 있고 내 사업에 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예비 대표님들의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겁니다. 성실하게 끈질기게 일했다고 확고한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일했다고 해도 보통의 사람들 삶밖에는 안 됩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내 사업을 하셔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보험으로 상담하기에 상담 신청을 하시면 평생 연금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하면서 면담하는 예비 대표님들께서 물어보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업할 능력이 부족할 것 같은데 시작해도 괜찮은가 라는 질문들을 하십니다. 경험이 없다, 능력이 없다, 아직 준비가 안 되어서 사업하면 안 될 거라고 미리 정해놓고 뭘 하겠어요. 해보고 판단해야지. 된다고 생각하고 하면 영업이든 사업이든 뭐든 되는 겁니다. 당연히 되는 거죠. 믿고 갈까요? 우리는 됩니다. 사람들은 모두 보고 싶고 듣고 싶고 경험한 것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보아야 하는 순간 보아야 할 것을 놓친다면 여러분의 안목은 전혀 아닌 게 됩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선택하여 성공한 파트너 대표님들이 여러분과 같은 준비 안 된 상태였음에도 다른 것은 그래도 도전을 했고 용기를 냈다는 것입니다. 삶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도전하고 용기를 낸다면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하여 인생은 꿈꾸고 바라는 방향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꿈의 크기가 사람의 그릇을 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는 됩니다. 예비 대표님께서 목표를 세우시고 된다고 믿고 추진하시면 더딜지 몰라도 확실히 나아갑니다. 목표한 사람의 성장은 무서운 법입니다. 여러분의 그 나이에 꿈을 이루기 위한 이런 감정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안목이 있기에 보험으로 선택하기를 알고 글과 영상 또한 보고 계십니다. 회사 이름, 조건, 수수료 등 단순 문의는 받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이미 업계에서 널리 검증되었고 진짜 욕심 있는 분들만 문의 주세요.